아이에게 스마트폰을 보여줄 때, 그리고 책을 읽을 때 뇌의 움직임은 완전히 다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우리는 아이와의 전쟁을 치릅니다. 밥을 안 먹겠다는 아이, 놀이터에서 안 들어오겠다는 아이, 잠을 안 자겠다는 아이. 그럴 때 스마트폰을 쥐어주면 신기하게도 조용해집니다. 그런데 그렇게 조용해진 아이의 뇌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아이가 스마트폰을 손에 쥐었을 때 30분, 1시간, 심지어는 3시간도 금방 지나갑니다. 그런데 책 한 권을 5분도 못 읽고 지루해하며 던져버리죠. 왜 그럴까요? 오늘은 우리 아이를 위해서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해결의 실마리를 드리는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아이의 두뇌 트레이닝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영아 육아에 대한 영상을 가지고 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로 기다려주시고 아이의 하루가 조금 더 사랑스러워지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아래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Human beings are much more adept and much more fast language.
오늘은 미국의 질병통제예방센터의 17대 국장이자 30년간 산부인과와 뇌과학 전문의로 활동한 브렌다 피츠제럴드 박사의 강연을 인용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I can tell you that language in the
브렌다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조용한 아이가 아니라 뇌를 잘 쓰는 아이로 키우는 것, 그게 진짜 훈육이다. 스마트폰은 아이를 잠깐 조용하게 만들 수는 있지만 전두엽은 거의 활동하지 않습니다. 반면 책을 읽는 시간은 비록 고돼 보일 수 있어도 아이의 뇌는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훈육의 본질은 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조절할 수 있는 힘, 즉 자기조절 능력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뇌를 제대로 알고 사용하는 습관을 만들어주는 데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미디어를 사용할 때 우리의 뇌는 전두엽을 거의 활용하지 않습니다. 전두엽은 사고, 판단, 자기조절, 공감과 같은 고차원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부위인데요. 이 중요한 뇌의 영역이 아이가 멍하니 있을 때보다도 덜 활동한다고 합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소아정신과 전문의 권순재 교수는 스마트폰 사용 시 뇌의 후두엽, 즉 시각처리 영역만 활발하게 움직일 뿐 사고를 담당하는 전두엽은 거의 쉬고 있는 상태라고 설명합니다. 마치 자동운전 모드로 들어간 것처럼 자극은 많지만 뇌는 수동적인 상태가 되는 것이죠. 반대로 책을 읽을 때는 어떨까요? 미국의 뇌과학자 메리언 울프는 저서 책을 읽는 뇌에서 독서는 뇌 전체의 영역을 동시에 활성화시키는 복합적인 활동이다라고 강조합니다. 단순히 눈으로 글자를 읽는 게 아니라 언어를 해석하고 장면을 상상하고 맥락을 파악하면서 사고를 확장시킨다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전두엽, 측두엽, 두정엽, 후두엽까지 뇌 전체가 활발히 움직이게 됩니다. 특히 아이가 글을 소리내어 읽는 음독을 하면 뇌 활동은 더욱 활발해집니다. 최근에는 일본 규슈대학 연구팀이 치매 예방에도 음독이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노년기 건강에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아이의 뇌 발달에서도 그만큼 긍정적인 자극을 준다는 뜻이죠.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지면으로 된 책과 전자책의 차이입니다. 요즘 아이에게 지면으로 된 책보다 전자책을 많이 보여주신 부모님들도 간혹 있습니다. 인지심리학자 앤 망겐의 연구에 따르면 실제 종이책을 읽을 때 독자가 더 깊은 이해와 기억을 형성하며 뇌의 감각적, 공간적 처리도 더 활발하게 이루어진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전자책은 스크롤과 터치로 인해서 공간적 기억을 형성하기가 어렵고 집중 시간이 짧아진다는 경향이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는 아이들이 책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독서 초기에 있는 아이들일수록 종이책을 통해서 물리적으로 페이지를 넘기고 위치를 인식하는 경험이 뇌 발달에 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기서 부모님들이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아이가 떼를 쓰거나 힘들어할 때 스마트폰으로 잠시 달래는 방식이 반복되면 아이의 조절 능력은 길러지지 않고 오히려 회피하는 습관이 형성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패턴이 지속되면 아이가 스트레스 상황에서 감정을 직접 다루기보다 즉각적인 자극에 의존하게 되어 장기적으로는 주의력 결핍이나 충동 조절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감정적으로 힘든 순간일수록 부모의 반응이 아이의 뇌구조 형성과 정서 발달에 큰 영향을 준다는 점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 그럼 어떤 책을 읽혀야 할까요? 문해력 높이는 책이 따로 있나요? 사실 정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아이에게 재미있는 책을 읽히세요. 뇌 활동 정도는 책의 내용보다 형식에 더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활자 중심인지 이미지 중심인지가 핵심이죠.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저학년이 좋아하는 마법천자문 시리즈나 설민석의 한국사 대모험 같은 책들, 또한 수학도둑이나 후인물 시리즈처럼 학습 만화도 아이들이 몰입해서 읽는다면 뇌를 충분히 자극할 수 있습니다. 초등 고학년 아이가 해리포터 시리즈나 그리스 로마 신화 시리즈를 스스로 끝까지 읽은 경험이 있다면 그 자체로도 문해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몰입 독서는 이후 다양한 분야의 독서로 이어질 수 있는 디딤돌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스마트폰 대신 책을 곁에 두기. 침대 옆, 식탁, 거실 테이블 등에 아이가 자주 머무는 곳에 책을 배치해보세요. 노출 빈도가 습관을 만듭니다. 두 번째, 아이와 함께 음독하기. 하루 10분이라도 아이와 소리내어 책을 읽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부모가 먼저 읽어주고 아이가 따라 읽는 방식도 좋습니다. 세 번째, 책 고르기는 아이에게 맡기기. 부모가 좋은 책을 고르는 것보다 아이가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을 선택하게 해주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욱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지면책을 우선적으로 제공하기. 특히 독서 습관 형성기인 유아부터 초등 시기에는 종이책 위주의 환경을 조성해주세요. 전자책은 보조적인 수단으로 활용하되 주독서 매체는 종이책이 되도록 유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미디어 사용 시간 정해주기. 미디어 자체를 금지할 필요는 없지만 사용 시간과 장소, 목적은 명확히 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부모의 반응 관리하기. 아이가 책을 거부하거나 집중하지 못한다고 해서 감정적으로 나무라거나 스마트폰으로 타협하지 마세요. 반복된 감정적 반응은 아이에게 독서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줄 수가 있습니다. 훈육은 단지 아이를 조용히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뇌를 어떻게 쓰게 하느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이를 조용하게 만드는 훈육이 아니라 아이가 뇌를 쓰게 만드는 훈육이 필요합니다. 스마트폰은 아이를 조용히 만들 수는 있지만 그 순간 아이의 뇌는 정지 상태에 가깝습니다. 반대로 책을 읽을 때 아이는 힘들어하고 집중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 시간 동안 아이의 뇌는 풀가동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효과적인 훈육은 아이의 전두엽을 자극하는 방식에서 출발합니다. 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자기조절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뇌를 훈련시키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남편에게 공유해주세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 아이와 함께 책 한 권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시간이 우리 아이의 뇌를 깨우고 미래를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